물론 제가 같이 다뤄도 되긴 하는데 일단 나눠 봤어요. 일단 행 트리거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러면 행 트리거인 경우에 뭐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Old 키워드. 이거 소문자로 써도 되고 대문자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쓸 수 있다고? 식별자인데 new 키워드, new 식별자 사용 가능하다고요. 이런 식별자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해당하는 column이 변화가 됐잖아, 그지? 변화가 되는 시점에서 old하고 new를 쓰실 수 있다고요. 일단은 삭제 기반으로만 할게요. 어차피 삭제나 insert나 다 똑같긴 한데, 아, 이거는 구분할 거니까 제가 이거 다 쓸게요. Else if, if, delete, updating도 쓸게요. Updating, updating 써보고요. 하나 두 칸 들어갔네. 탭 쓸 거예요. Then 일 때 써볼 거고요. 그 다음에 inserting 할 때도 쓸 거예요. 일단은 null, 그 다음에 inserting은 여기다 inserting이라고 쓸게요. Else if inserting then 일 때 따로 구분해서 한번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ull. 자, 뭐 쓸 거냐면 일단은 inserting 행 트리거 실행이요, 그지? 이거는 뭐야? Deleting 삭제시, 그지? 메시지만 쓸 거예요. 여기다가 일단 여기도 쓸 거고요. 여기도 쓸 거예요. 아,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들여쓰기가 마음에 안 드는데? 들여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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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 들여쓰기. 자, 요거는 식별자 사용 행 트리거일 때 뭐 쓸 수 있다고요? 여기는 식별자 쓰실 수 있습니다. 자, 뭐 찍어볼 거냐면 실제로 이제 변화를 줄 거예요. 그러면 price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변화되는 거 볼 수 있잖아, 그지? Price에 대해서 찍어볼 겁니다. 그럼 출력 문장이니까 price를 찍을 거라고요. 요 아래다 찍을게요. Deleting일 때 price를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보실 수 있다고요. 물론 after하고 before에 대해서 따로 가격은 그 표현되고 있는 건 달라요, 여러분들이. 자, 일단은 예측을 해볼게요. 요렇게요. 키워 식별자잖아, 그지? 누구 쓴다고요? New. New 식별자.
New라는 거는 무슨 데이터야? 아, old부터 쓸까요? Old 데이터. Old, OLD, LD 식별자를 이용합니다. Old data 점 누구야? Column명 들어가면 돼요. Column명이 누구야? Price. 찍을 거고요. 자, 연속적으로 찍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연산했나요? 넣고 그냥 콜론으로 구분할게요. 그 다음에 new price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여기 있는 내용이 다 동일합니다. 동일해서 아, 이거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이거 뭐하러 이렇게 나왔니? 요 아래서 찍어 end문 아래서 찍으시면 되겠다, 그치? 그죠? End문 아래서 찍으면은 delete일 때 한번 찍을 거고, 얘는 업데이트일 때 찍을 거고, 자, updating일 때 찍을 거고, 얘는 inserting일 때 찍겠죠, 그지? Inserting일 때 메시지는 따로 찍을 거고, 어쨌든 insert든 delete든 insert일 때 모두 여기는 price를 찍게 출력하겠죠, 그지? 출력하게 되겠습니다. 예측건대 delete일 때는 old 값이 무슨 얘기예요? 삭제 되기 전 값이 old 값. Old가 delete를 실행하고 나면은 뭐 여기 미안해, 여기 new라고 써야 되는데 new라는 값은 뭐라고요? 삭제가 된 후라는 뜻이라고요. New라는 것은 삭제적이 된 price 데이터. 삭제되기 전이니까 내가 삭제한 가격이 뜨겠죠, 그지? 전 삭제할 데이터가 뜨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삭제 후 price는 뭐라고 뜰까요? 라고 여러분들 뭐 뜰까요? 삭제 후 해당하는 column에는 데이터가 존재합니까? 행을 하나 내가 존재할 거야. 제가 deleting을 할 건데 연속적으로 두 개를 하진 않을 거예요. 행 단위는 무엇인지 알겠죠, 그지? 아까처럼 그거는 for each row가 각각 처리합니다 라는 특징이고요. 지금 예제는 제가 뭐 할 거냐면 old and new를 구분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삭제를 하긴 할 건데 뭐부터 할 거냐면은 한 개만 할 거예요. 한 개. 그럼 delete 예제를 하나만 여기에다가 써볼게요. 지금 현재 제가 70번이 있기 때문에 70번을 삭제할 겁니다. 물론 이렇게 써도 70번 하나죠, 그죠?
70번 하나만 삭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old price하고 new price로 나눌 수 있습니다. 누구에 대해서요? 70번 행에 대해서 old price, new price가 적용이 된다고요. 그러면은 당연히 70번이 삭제되기 전이 뭐라고요? old. 70번이 삭제 후가 뭐라고요? new가 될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실행했죠, 그지? 예, 실행했습니다. 실행했더니 메시지 볼 수 있죠, 그지? 뭐가 떴어요? 그죠? old가 뭐라고요? 삭제되기 전가. new는요? 아무것도 안 나오네, 그죠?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 다시 rollback 한번 다시 해볼게요. rollback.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null이라고 출력하던지 해야 되는데 제가 아무것도 없으니 old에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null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만약에 이렇게 써볼게요. 우리가 저기다가 이제 콘솔에다가 출력하는 거니까 MVL 함수 쓸 수 있죠, 그지? MVL 함수를 통해서 null일 경우에는 문자열 null을 출력할게요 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죠? 감싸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출력할게요. null일 경우에는 null이라고 출력할게요 라고 null이라고 출력할게요 라고 이렇게 single quotation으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괄호 null이라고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null이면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다시 저장. 그러면 구분이 되겠죠? 아, 그럼 얘가 떴다라는 거는 뭐란 얘기예요? null이란 뜻이겠죠, 그죠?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자, HR 계정에서 70번 삭제합니다. 삭제. 야, 아이고야, 뭐가 문제냐? 문자를, 아, 숫자로. 네, 미안해요. 그 숫자 형식인데 제가 문자로 써놔가지고 출력 형식이 달라서. <laughs> 출력 형식이 달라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니? 여기 있는 거는 출력이 숫자로 출력하고 있고, 요놈은 그 원래는 숫자 형식인데 문자리야 되는데, 그지? 캐릭터로, 아이, 귀찮다, 그지?
그냥 숫자 0.
어? 그냥 0이라고 출력할까? null이면 0이라고 출력한다고? 그러면 이상 null인 거 판단 될까요? 그냥 0이라고 써놔 볼게요. 그냥 일단요. 그렇다고 해서 0이 출력됩니다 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null입니다. null인 경우에 0으로 출력할게요 라고 한 것 뿐이요. 먼저 다시 자, 실행했습니다. 근데 아까 rollback 안 했니? 자, 여기 맞죠, 그지? 오른쪽에 나와 있고 왼쪽에 나오는데 얘가 null인 경우에는 0이라고 출력했다고. 그래서 new 값이 뭐라고요? null입니다. null 데이터예요, 여러분들. 이게 시험에 나올 거라고요. 이런 것들이. 자, rollback 하겠습니다. Rollback하고 이번에는 updating을 해볼게요. 70번에 대해서 updating을 할 겁니다. 업데이트 하면은 여러분들은 업데이트는 old and new가 명확하게 구분이 될 거예요, 그지? Update, delete, 아이고, 이게 다시 작성하면 되는데, 업데이트 누구야? 100 set price를 아까 얘가 얼마였지? 1000이었나요? 이거를 9999로 업데이트 할 거예요. 왜요? 몇 번이요? NO가 70번에 대해서요. 이렇게. 자, 70번에 대해서요. 업데이트 할게요. 라고지. 그러면 여러 개 해볼까요? 왜요? 행트리거니까 in 아까 70, 67, 70, 67. 현재 제가 70번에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고 67번에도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뭘 하겠다는 얘기예요? 다 둘 다 9999로 바꿀 겁니다. 라고요. 그지? 그러면 업데이트 되기 전 데이터가 old 데이터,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데이터가 old 데이터, 업데이트가 된 이후에 9999로 바뀌니까 new 데이터는 다 뭐라고요? 9999가 되겠죠. 그지? 업데이트 이후의 데이터는 new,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old. 실행하셨어요. 자, 둘 다 뭐라고요? 요 놈은 누가 됐다고요? 앞에 있는 70번이 1500이겠고요. Old 데이터, 업데이트 되기 전 데이터. 그 다음에 업데이트 이후에는 뭘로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9999. 행 트리거이기 때문에 각각 일괄적으로 처리가 됐죠. 두 가지가 됐기 때문에 두 번 시행이 됐다는 얘기예요. 업데이트 되기 전에 누구요? 1000. 업데이트 되기 이후에 9999. 맞죠? Rollback 할게요. 행 트리거입니다. 그때 뭘 쓸 수 있다고요? Old and new 쓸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insert 한번 해볼게요. Insert. Insert into 100 예, 판매가 values 할게요. 자, insert는 뭐 있죠? seq underscore 100 next val이죠. 그 다음에 내가 뭔가 새로운 아이템 뭐 만들까? 바닐라 라떼? 아바라? 아이스?
바닐라 라떼라고 할게요. 아바라 그냥 했고요. 뭐 한 3,000원 받으면 돼요? 3,000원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sys timestamp 라고 하시면 insert가 되겠죠, 그죠? 이거는 어차피 행 trigger에도 데이터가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밖에 실행 안 되죠, 그죠? 그죠? 반복문 돌리고 있는 게 아니니까 한 번만 실행을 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old 데이터가 뭐예요? Old 데이터가 뭐야?
널.
그죠? 생성되기 전에는 이 행이 만들어졌다, 안 만들어졌다? 없었어요. 없었다가 얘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들어진 기점으로 전에는 행이 없었어요. 없었기 때문에 price가 null이겠죠, 그지? null이어서 0이라고 나오겠죠? Null 데이터인 경우에 0. 그 다음에 new 데이터가 뭐란 얘기예요? 그죠? 여기 있는 놈이 없었다가 생성이 되는 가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3000이 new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앞에 거는 0. 그 다음에 뭐야? 아, 앞에 있는 old는 제가 그거를 안 했구나. MVL 처리 안 했죠? 없어도 알겠죠, 그지? 이거 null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ollback, 아니, 요거는 그냥 commit 해도 되겠다, 그죠? Commit 해놓을게요. 그래서 commit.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뭘 알 수 있다고요? Trigger에서 행단위 trigger를 사용했을 때 뭘 사용할 수 있다? Old and new 식별자를 적용해서 해당하는 것 전과 후를 구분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쓸 수 있다고 아까 이런 것도 어떤 history 이런 것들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history를 쓸 거면은 물론 이 old and new를 없어도 사용이 가능하긴 해요. 그지? 뭐 하시면 돼요? 문장 query를 만약에 부서 이동을 했어. 그럼 query를 먼저 뭐 하셔야 돼요? 이동하기 전에 이쪽 거 다른 테이블에 history 테이블에 저장하고 난 다음에 또 뭐 하셔야 되죠, 그지? 근데 이제 두 번 작성해야 되는데 trigger를 작성해 놓으면 저희는 뭐만 하면 돼요? 부서 이동에 관련된 것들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history 테이블이 생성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history 테이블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그 trigger를 통해서 하시면 여러분들이 별도의 trigger history 테이블을 건들지 않아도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제는 그냥 따로 다루지 않을게요. 여기는 job history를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죠, 그지? 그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또 뭐라고 했어요, 아까? 앞에 있는 procedure의 영향을 우리가 호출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는 execute라고 호출하지 않아도 되죠, 그죠? 따로 명령 없이 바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호출 문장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누구 쓸 수 있다고요? Procedure나 function 사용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자, 주의할 점은 procedure 내부에서 쓰고 있는 이 procedure는, 아니 왜 trigger 내부에서 쓰고 있는 이 procedure는 뭐 해야 하셔야 된다고요? 뭐가 없어야 돼요?
Commit이나 rollback, 결국은 transactional 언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TCL 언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라고 마찬가지로 해서 add job history가 아까 procedure죠. 그죠? procedure 안에는 commit이나 rollback이 있으면 안 돼요. 만약에 있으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펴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쨌든 우리가 시험을 대비하는 목적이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누구라고요? 방금 했던 거 누구요? Old and new를 여러분들 일단 구분할 줄 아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지에 있는 예제들을 한번 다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아, 얘가 더 궁금해요 하면 제가 시간을 따로 할애해가지고 별도로 한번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한번 연습하도록 하고, 문제를 풀고 문제 풀이가 잘 안 되면 그때 예제를 다뤄서 다시 한번 하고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것만 잘 구분하시면 돼요. 일단은 뭐예요? For each row가 적용이 됐어요. 행 트리거입니다. 그래서 문제지에서도 행 트리거예요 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행 트리거를 뭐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영어 표현으로 row level trigger예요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Statement level trigger예요 라고 나올 수도 있고요. 문장 트리거예요 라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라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Row level trigger입니다 라고 할 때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여기 있는 거. 그래서 가끔씩 주관식 문제에서 예제를 뜬금없이 이렇게 줘요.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비워놓고 기역의 위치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주관식으로 작성하세요. 그럼 뭐 쓰시면 돼요? For each row 작성할 수 있어야 된다고. 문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old and new는 테이블 예제를 몇 개를 주고선 출력이 예상되는 값은 무엇입니까? 기역, 니은 해서 나와요. old, new 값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각각 다르죠. Deleting, updating, inserting에 대해서 다르죠. 자, 그리고 얘가 내가 after라고 썼는데 before도 가능합니다. before에 대해서도 살펴보긴 해야 되는데 before도 써볼까요? 똑같을까요? 일단 써보긴 해야 되겠네. 아, 이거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before 도 넣어볼게요. 그러면요. Before trigger 저장이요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고요. 삭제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한 개씩만 할 거예요. 삭제 아까 70번인데 70번 삭제 한번 다시 한번 있으니까 한번 진행해 볼게요. 70번 삭제 어디니? 71번 삭제인데? 여기서 진행했네요. 70번 삭제, 70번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지? 70번 삭제 한번 눌러봅시다. 뭐가 뜨는지 볼게요. 70번 삭제요. 마찬가지인가요? Before든 어쨌든 실행하는데 old and new는 어때요? 앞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죠? 그지? 현재 똑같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어 보이죠? 이거 뭐 하세요? rollback 할게요. 그 다음에 70번하고 67번에 대해서 뭐 하세요? 업데이트 할게요. 마찬가지죠? Before든 after든 old and new 값은 변동 없습니다. 자, rollback 할게요. Rollback. 자, 그리고 inserting 해볼게요. Inserting 하는데 요거는 새로 나오고 있는 거, 그지? 아바라고요? 다른 항목을 할까? 이거 아까 commit 해버렸으니까. 이건 누구? 바닐, 옛날에 어렸을 때 좋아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모르겠다. 누가 저기야, 누가 에스프레소 좋아하던데? 에스프레소. 제가 커피를 제일 처음에 마실 때 에스프레소를 마셨어. 몰라서 아, 에스프레소요 라고 시켰더니 어, 왜 내 거 잔만 이렇게 쪼만하게 나오지? 이랬다. 진짜로. 아, 그랬는데 어쨌든 열심히 잘 마셨습니다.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내가 맛있는 집에 갔었나봐. 그때 커피 모르고 처음 주문해봤어요. 아, 아메리카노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뭘 시켜야 될지 몰라서 에스프레소 하나 주세요 라 했는데 잔이 쪼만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실행합니다. 자, 마찬가지죠, 그지? 얘가 실행적이 old 데이터는 당연히 실행 전 데이터. 어쨌든 after를 쓰든 before를 쓰든 old new는 동일하죠, 그지? 어쨌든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라는 특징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commit까지 볼게요. 그래서 after를 쓰든 old를 쓰든 어쨌든 old and new 다 사용 가능합니다. 데이터도 똑같죠, 그죠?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행트리거에 대해서 일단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저희는 별도로 한번 예제를 다뤄볼게요. 문제풀이 먼저 하고선 예제 뭐 필요하면 다뤄볼게요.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안 되면 여기까지.